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우선 뭔가 심상치가 않죠. 어제는 정말 간만에 진짜 한 이 년 만인가 채권금리와 삼 대 지수 증시 방향이 아주 달랐습니다. 보통의 채권금리가 내려가면 주가는 상승하기 마련이지만 어제는 특이하게 채권금리는 거의 이틀 만에 십 비피가 내려가면서 사 점 일대에 있던 채권금리는 삼 점 구까지 내려왔고요. 그만큼 침체를 강하게 반영하는 금리 스프레드 움직임을 우리는 볼 수가 있고, 반면에 나스닥은 선물 기준으로 삼백 포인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결국 나스닥 쪽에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결국 어제 나온 지표 중에서는 에이디피 비농업 고용지수와 고용비용지수 그리고 독일의 씨피아이 정도가 나왔는데 결국 인플레이션이 계속 잡힐 수밖에 없는 지표들이 나온 거죠. 전날 졸츠에서는 많은 잡 오프닝이 나왔지만 생각보다 일월달 비농업 고용 숫자는 십만 칠천 명 정도로 예측치인 십사만 오천 명보다 낮은 숫자로 고용은 앞으로 반등하기보다는 계속 낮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앞 영상에서 말했듯이 고용에 대한 임금 상승률과 인플레이션의 위험 요소는 시장에서는 거의 바라보지는 않고 있고요. 또 미국 물류업체로 거의 일 티어급인 유피에스는 일만 이천 명 정도의 이제 관리자 관원, 감원 발표를 했습니다. 결국 주가가 팔 퍼센트 급락하는 결과가 나타났고 전체 직원이 사십구만 오천 명 중에 관리직이 팔만 오천 명이라고 하면 관리직 중에서는 거의 십 퍼센트 이상을 구조조정한 것이죠. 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 물류 관리 인원이 에이아이로 대체된다고는 하지만 그것보다는 실제로 경기가 좋지 않으니까 사람이나 기업들은 물건을 주문하지 않으면서 지갑을 닫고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 물류산업의 침체라는 걸 말한다면 심상치 않은 침체 전조 증상이라는 것이고, 페이팔 또한 영업이익이 줄면서 이천오백, 이천오백 명을 해고를 하고 점점 고임금 고퀄리티 일자리가 점점 줄어드는 것은 사실인 거죠. 현재 유가 움직임이 참 재밌습니다. 사실상 중국, 중국이나 글로벌한 침체로 들어갔을 때 유가의 하락을 피할 수 없는 내러티브와 어, 중동의 전쟁으로 인해서 에너지 공급의 위축으로 급등을 하는 두 가지 상반된 상황이 충돌하면서 유가는 등락을 반복하고 있고 어느새 더블유티아이 칠십 불에서 팔십 불까지는 노리고 있지만 다시 칠십육 불대로 내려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어제 일월 에프오엠씨를 진행을 했죠. 지난 십이월에 말했던 삼월 금리 인하로는 역시 시장이 예측한 것처럼 쑥 들어갔습니다. 결국 금리 인하는 빠르면 오월부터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추가 인상은 또 없고 금리는 이 상태로 유지하겠다는 이야기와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대로 내려오기가 정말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퍼센트대까지 가는 길에서 확신을 얻을 때까지 금리 인하를 하지 않는다는 것인데 결국 혹시나마 삼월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시장에서는 특히 은행주 중에 지역은행이 많이 하락을 했었죠. 주가는 당연히 상황을 선반영하듯이 과거 삼월 에스브이비 같은 위기가 다시 올 텐데 이때 과연 연준과 재무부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구제책을 펼칠지가 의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양적 긴축 축소에 대한 이야기도 일축하면서 이 퍼센트대의 인플레이션이 머물 때까지 큐티는 지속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런 Fed의 고금리 기세는 지역은행 중 상업용 부동산과 연관되어 있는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 주가가 하루 만에 삼십팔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상업용 부동산 시장 침체 여파로 대출 손실이 급증하는 것을 해결할 수 없고 금리가 낮아지면서 조금은 숨통이 트일 것을 기대했던 탓인지 그런 기대가 사라지고 나면서 가파른 하락을 한 거죠. 결국 사 분기 은행들의 실적은 크게 악화된 것은 분명하기도 하고요. 특히, 어, 엔와이씨비 은행은 매출이 줄고, 어, 대손충당금이 확 늘면서 주가 하락을 피해갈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약한 고리가 다시 끊어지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우선 미국 은행 전체가 특히, 특히 씨알이 부채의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고 그 수치는 은행 전체 대출의 이십삼 퍼센트 수치로 이조 팔천억 달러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의 최고 수준입니다. 어, 이 중 이십오 개 대형은행이 삼십 퍼센트고 소형은행들이 나머지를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는 이 상업용 부동산 씨알이 대출 증가의 팔십이 퍼센트가 중소형 은행이라는 것이고 앞으로 이 상황은 금리가 높게 유지하는 동안 계속 가중될 거라는 거죠. 어제 로젠버그 회장과 인터뷰에서 나온 기사를 보면 좀 무서운 내용이 있었어요. 미증시가 이십이 년도의 하락보다 더 심한 하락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 이십이 년 기간 나스닥은 삼십삼 퍼센트, 에스앤피는 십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었고 그때는 사실 실제로 침체가 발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이 년 자체의 주식 valuation이 고평가되어 있었고 시장은 자신감이 가득 차 있었던 지금과 상황이 좀 유사하게 흘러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차이점은 올해 미국 경기가 침체로 빠지는 확실한 이유가 지난해 과도한 소비와 미 정부의 재정정책과 기업들의 소극적인 해고를 뽑았지만 지난해의 개인 저축률이 사 퍼센트로 지금 하락한데 이제 욜로족들은 돈을 더 쓸 수 없을 만큼 자금을 다 소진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고 그도 그럴듯이 신용카드 연체율이 십이 년 수준으로 치솟았고 연준의 오백 비피의 빠른 인상 충격에도 부채 중독을 해소할 수 없었지만 요즘에는 간신히 해고를 면하고 있는 노동자들을 봤을 때 지난해 하반기만 백팔십만 개의 정규직이 없어지고 파트타임이, 어, 그 자리로 대체가 되었고 평균 주간 근로시간이 짧아지고 있고 임금 상승은 더 올라가기보다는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를 좀 종합해 봤을 때, 어, 연준에서는 인플레이션을 잡는 것에 우선을 두고 있기 때문에 돈을 더 풀 수가 없고 정부도 지속적인 재정정책을 할 수, 할 수 있는 카드가 없기 때문에 이번 연도에는 증시 랠리가 과연 지속될 수 있는 여력이 없다는 것에는 좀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로젠버그는 재정부양책이 얼마나 더 실현 가능한지, 그리고 소비자들이 어떻게 계속 지출을 할 수 있는지, 고용주들이 노동자들을 강제로 해고할 때까지 얼마나 걸릴지에 대해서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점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면은 침체에 대한 가속화가 될 것이고 주식시장에는 치명적인 타격을 위협하는 경기 침체의 길을 어, 결국에는 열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모두들 다들 성투하시고 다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